똘하이!
또라이!
똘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똘맨TV의 똘맨 수석입니다.
동훈입니다. <laughs>
그동안 뭐 했어? 왜 이래? 그동안 뭐 했어?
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가 그동안 개인적인 일 때문에 너무 바빠서. 근데 여기 어딥니까?
아, 여기가 장산에 있는 계곡에 왔습니다. 자, 저기 보시면 고드름도 이렇게 얼려 있고요.
보세요, 이거 얼음이라고. 얼음, 이 여드름이요, 고드름이요. 응? <laughs> 뚝배기. 알았어.
자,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 똘맨TV. 자, 오늘은 어떤 것을 준비했냐면요.
설마 여기 들어간다고? <laughs> 거짓말 좀 치지 마.
들어갈 준비 됐어요?
아니, 못 들어가. 얼음물 죽어.
자, 들어갈 준비 하시고요.
냉동육 된다고.
자, 겨울철에도 과연 물놀이를 즐길 수 있을 것인지, 롱패딩을 입고 물에 들어가면 따뜻할 것인지를 <laughs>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롱패딩을 입고 들어가면. 롱패딩
네. 아, 입으세요. 빨리 입어. <laughs> 들어갈래요?
아니, 아니, 와, 못 죽어요.
자, 그러면 공평하게 게임 해가지고 진 사람 들어가는 걸로.
또 뭔 게임이야. 나 게임이 약하다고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뽀! 가위바위보! 자, 힘 세니까 이거.
아, 이거 하는 거.
힘으로 이제 넘어뜨리는 거.
그러면 한 판이야, 두 판이야?
남자는 단판.
오케이, 단판으로.
들어갈 준비해라.
아, 떨려. 시작.
야!
힘 겁나 약해. 뭐야, 이 종이 조각이야.
아니, 원래 제가 들어갈래 했어요.
아, 멍치지 마.
<laughs> 원래 내가 들어갈래 했어요. 자, 그러면은 롱패딩 입고 따뜻하게 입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따뜻할 것인지, 세상의 모든 궁금증을 똘끼로 해석하는 똘맨 TV!
채비! 빠바바바바바 쾅. 똑똑똑.
얼음 딱.
<laughs> 잘 있는지 봐야 돼. <laughs> 얼음 격파! <laughs> 아, 물주먹이에요.
<laughs>
와, 오씨.
얼음 두께 보세요.
와,
와, 진짜 많이 얼었다.
오씨. 아, 아니, 그 스트레칭 좀 하고 들어가셔야죠.
네, 맞아요. 자, 남자는 다리가 생명이기 때문에.
스쿼트.
<laughs> 스쿼트, 돌 들고 스쿼트. 하나, 둘, 셋. 어디서 본 건 있어. 넷, 다섯. <laughs> 저 멸치 다리로 뭘 하겠다는 거야. 아니, 몸풀기 확실하게 하세요.
제대로 풀고 있는데요.
아, 옛날에 뭐 장교 출신 때 얼음물 들어가고 했다면서요. 장교 출신 맞아요?
장교 출신 맞는데 제가 제 밑에 병사들만 들어가고 저는 손난로 들고 <laughs> 옆에서 지시를 했죠.
<laughs> 와,
야, 그까지 저까지 들어가. 야, 저까지 들어가. 빨리 들어가.
와, 완전 부조리. 아, 뭐 화이팅 구호라도 한번 외치고 들어가야죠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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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와! 제발 롱패딩아 따뜻하게 버텨줘.
별로 안 차가운가 봐요.
롱패딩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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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야. 이거 뭐야 이거. 롱패딩이 다리를 감싸주지 않고 자기만 살겠다고 둥둥 떠다니고 있어.
저기 보시면 아줌마 아저씨가 이상하게 잘. 오, 가슴까지 온다, 가슴까지 온다. 오, 오. <laughs> 깊어, 깊어. <laughs> 아니, 잠수를 한번 해야지.
여러분, 롱패딩 절대 입고 들어가지 마십시오. <laughs> 예.
아니, 롱패딩 입고 들어가면 추워요.
아, 롱패딩이 이렇게 돼요. 안 입은 거랑 똑같아요.
자, 시청자 여러분들 위해서 화이팅 구호.
자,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큰절 해야지, 큰절 물속에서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<laughs> 여기 봐, 여기 봐. 어디가? <laughs> 와. 자, 어떠신가요?
아, 유튜브 때려치지. 자, 여러분, 롱패딩 입고 물에 들어가지 마십시오. 맨몸으로 들어가십시오. 그게 더 낫습니다.
뭘?
세상에 모든 궁금증을 똘끼로 해석하는 똘맨TV!